젤다의 전설에는 뜨거운 공기를 받으면 두둥실 떠오르는 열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기구는 우리가 하늘로 올라갈 때 많은 도움을 주죠. 어, 어, 어디까지 가냐? <laughs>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 열기구의 특성을 이용해서 신기한 거 만들어보기입니다. 예, 오늘은 한번 이 열기구에 열을 받으면 두둥실 떠오르는 특성을 이용해서 어, 신기한 거 만들어 볼게요. 차! 아, 이거 뭐 해볼까? 일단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근데 애초에 이 열기구가, 잠깐만, 열기구를 옆으로 갈면 옆으로 가나요 이게? 잠깐만, 아, 갑자기 그 궁금한데? 열기구를 위로 달면 위로 가는 건 알겠는데 옆으로 달면 부스터 대신 쓸 수 있나 이거? 자, 여기다가 머리 찹, 찹 이렇게 달아주면 앞으로 가나 이게? 아, 뒤로 가. 어, 뭐야? 아이, 뭐 이렇게 해도 왜 이, 이쪽으로 가? 이거 뭐야? 잠깐만. 에? 에? 이게 뭐지? 왜 이렇게 가냐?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해도 위로 뜬다고요 이게? 잠깐, 뭔가 문제가 있다. 아, 심지어 반대로 만들었어. <laughs> 잠깐, 심지어 아, 심지어 이렇게 놓으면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열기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이게 왜 날아가냐? 열기구는 그냥 날아가는 거야? 왜, 왜 위로 가냐고 이게? 이게 왜 위로 가? 아니, 이게 뭐냐고! <laughs> 자, 왜 이렇게, 왜 여기로 가? 이거 이상하잖아 이거. 약간 기묘하네요 이거. 어, 이렇게 놔도 그냥 위로 가는구나. 잠깐만, 거꾸로 뒤집어 놔도 설마 위로 가나요 이거? 오케이, 찹. 그렇지. 자, 이렇게 놔도 지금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가자! 가자! 아니, 이것도 신기하네 이거. 아래로 놓는 건 또 안 되네? 이 정도 각도로 해도 위로 올라갈까? 너 이렇게 해도 올라갈 수 있어. 아, 이것도 안 되네. 음, 이것도 뜨진 않는군요. 아, 그렇구만. 아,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하면 뭘, 뭘 할 수 있을까 이걸로? 열기구, 잠깐만, 아! 어! 어! 잠깐만. 이게 불을 켜놓으면 이게 나오고 좀 올라가 봐. 아, 계속 불이 닿는 순간 동안은 이렇게 되는구나. 옆으로 살짝 치우면 줄어들고. 이게 왔다 갔다 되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다시 이렇게 쭉 해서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옆으로 가면 쭉 올라가서 내려가지고. 아, 이거, 이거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약간 그 증기기관? 약간 그런 느낌 될 것 같은데? 열, 열기기관, 열기기관. 열기기관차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 이렇게 놔봐. 그럼 여기가 뜨면서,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 돌아가고.
아, 잠깐만. 아, 이 위에서 멈추는구나. 잠깐만요. 화력을 좀 줄일 수 없나? <laughs> 잠깐. 아, 이게 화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아니면 활용의 머리 말고 그 뭐냐, 저 모닥불 모닥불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될 것 같아. 약간 느낌은 느낌은 되는데 잠깐만요. 자, 여기다가 이제 모닥불 빛 해가지고 탁 열, 열면 열 나면서 얘가 옆으로 돌아줘야 되는데 잠깐만, 왜 안 되지? <laughs> 아까 아까 됐잖아. 아, 얘는 또 화력이 너무 약한데? 잠깐만, 모닥 모닥불로 화력이 너무 약해. 잠깐만. 화, 활용의 머리 활용의 머리를 이렇게 놓으면, 아! 아, 뭐해! 아니! <laughs> 아, 아, 다 탔어, 다 탔어. 미쳤냐? 미쳤냐? 아우, 아니 이게 뭐냐고! 어, 잠깐만요. 이게 어차피 지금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열기기관차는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새로운 걸 하나 지금 생각했습니다. <laughs> 자, 됐고, 이제 얘를 이런, 이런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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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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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laughs> 이런 느낌임. <laughs> 어, 이게 약간 이렇게 돌아가면서 불 받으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어, 요, 이, 이겁니다, 지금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 그럼 이게 전기가 되면 이 아래에 전기를 통해줬다가 빠졌다가 전기를 통해줬다가 빠졌다가 전기를 통해줬다가, 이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오케이, 딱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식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오케이, 이거야, 이거, 이거 됐어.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거든, 이거고거든. 오케이, 일단은 기본적인 뼈대 완성. <laughs> 자, 기본적인 뼈대입니다. 이거 기본적인 뼈대. 그리고 이 뒤에다가 전기 모터 모터를 달아줄 거예요. 전기의 힘을 살짝 쓰, 예, 쓰겠습니다. 오케이, 찹! 그렇지. 딱 이렇게 붙여주고, 한쪽에 소화전을 붙이고 한쪽에 뇌룡의 머리를 붙이면 전기가 <laughs> 이어지지 않을까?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근데 잠깐만, 이게 잠깐만, 이게 다 금속으로 만들어서 그냥 출발을 하는데 이거? 정말 별 이상한 짓을 다 한다잉. 자, 이건 어떠냐? 이렇게 하면 작동이 돼? 안 되잖아, 그지? 근데 여기다가 이제 불을 넣어줘. 찌릿찌릿 닿지 않을까? 닫고.
<laughs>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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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됩니다 됩니다. 어, 어, 내가 원한 거야 내가 원한 거야. 잠깐만. 예, 오케이, 완성. 오케이. <laughs> 자, 한번 실험해보러 가볼까요? 오케이, 나와라 <laughs> 나와라. 오케이, 미쳤잖아 미쳤잖아 미쳤잖아. 자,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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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불 주인장 불 붙여 불 붙여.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넌 못 지나간다.
잠깐만. 자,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요. 박았는데요. 아! 아, 진짜 진짜. 아, 나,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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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진짜 진짜. 그리고 이게 지금 반대로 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프로펠러가 반대로 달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되니까 이게 바람을 타고 뒤로 가지네. 설계가 잘못됐어. 설계가 잘못됐어 이거. 설계가 망했어 이거. 끝에 붙이고. 오케이. 너 나가. 나가! 이러면 됐지? 됐다! 끝! 잠깐만! 멈춰봐! 멈춰보세요. 같이 가셔야죠. 간다! 오케이. 출발! 가자! 가자! <laughs> 오케이! 자, 전기가 닿아야지만 이제 움직이는데 억각으로 가면서 <laughs> 된다, 된다. <laughs> 이거예요. 내가 원하던, 내가 원하던 미친, 너 뭐야 미친놈아. <laughs> 내가 원하던 거야. 내가 원하던 거야. <laughs> 아!
넌 못 지나간다.
아! 아, 아, 제발. 아니, 이거 만날 때마다 이거 내려줘야 돼. 이거 내가 설계가 잘못됐어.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잠깐만. 전방에 과속방지턱 있거든요, 지금?
넌 못 지나간다.
방지턱 몇 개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냥. 이 거지 같은 데스바. 아! 괜찮아. 왼팔 하나 부서진 거야. 상관없어. 어차피 이거 하나 있어도 움직여 <laughs> 작동되거든요. <laughs> 고작 메인 카메라가 하나 다 한 것뿐이야. 가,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가, 나는. 하나로도 충분히 가. <laughs> 한쪽만 있어도 충분히 가지롱. 하나는 스페어지롱. <laughs> 오케이. <laughs> 자, 느려졌다가 닿으면 전기. 자, 닿으면 전기. <laughs> 오케이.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열기구를 이용해서 이상한 걸 만들어보자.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 다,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아, 기대해주세요.
넌 못 지나간다.
<laughs>